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KDI 경제 전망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우리 경제는 수출 회복세에 힘입어 경기 부진이 점차 완화되는 모습입니다. 삼, 사분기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전분기 영 점 구 퍼센트보다 높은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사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하였으며 계절 조정 전기 대비로도 영 점 육 퍼센트, 연율로 이 점 오 퍼센트의 높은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경제활동별로는 서비스업의 증가세가 완만해졌으나 수출 회복세로 제조업은 증가로 전환되었습니다. 내수는 고금리 기조가 지속됨에 따라 민간 소비와 설비 투자가 부진한 가운데 건설 투자는 지표상으로 높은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내수 둔화의 영향이 반영되면서 물가 상승률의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고 취업자 수 증가폭도 서비스업을 중심으로 완만하게 축소되는 모습입니다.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단기적으로는 등락하고 있으나 근원 물가 상승세는 둔화 흐름을 지속하고 있으며 기대 인플레이션도 완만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취업자 수 증가세가 둔화되고는 있으나 높은 고용률과 낮은 실업률을 감안하면 고용시장은 여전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글로벌 교역 둔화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수요가 회복세를 보이면서 수출 부진이 완화된 가운데 내수 둔화로 경상수지 흑자폭은 확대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경기 상황은 고금리 기조가 경기 전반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는 가운데 글로벌 반도체 경기 상승 전환으로 수출이 회복세를 보이는 국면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세계 경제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에도 낮은 성장세를 지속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의 고금리 기조가 장기화되는 가운데 최근 아이엠에프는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과 중국을 중심으로 세계 경제 성장률이 소폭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중국의 부동산 투자 위축이 지속되고 있으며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의 지정학적 위험으로 국제 유가의 변동성도 확대되는 등 대외 불확실성은 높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대내 경기를 종합적으로 보면 향후 우리 경제는 내수 증가세가 둔화되겠으나 수출의 회복세를 보이면서 경기 부진이 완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경제 여건에서 거시정책은 물가 안정을 위해 당분간 긴축적인 기조를 유지하는 가운데 중장기적인 재정 건전성 관리를 위한 노력이 요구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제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낮은 성장세에 머무를 것으로 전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원유 도입 단가 두바이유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팔십 달러대 중반을 기록할 것으로 전제하였습니다. 실질 실효 환율로 평가한 원화 가치는 최근 수준에서 큰 변동이 없을 것으로 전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 경제는 내수 증가세 둔화에도 불구하고 수출을 중심으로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며 이 점 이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제 성장률이 이 퍼센트 내외로 추정되는 잠재 성장률을 소폭 상회하겠으나 이는 이천이십삼 년에 낮은 성장률 일 점 사 퍼센트에 따른 기저효과에 기여하는 바 경기 회복세는 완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민간 소비는 고금리 기조로 인한 상품 소비의 부진이 지속되면서 이천이십사 년에도 전년도 일 점 구 퍼센트와 유사한 일 점 팔 퍼센트로 증가하는 데 그칠 전망입니다. 설비 투자도 고금리 장기화에 따른 부진한 흐름이 지속되겠으나 수출의 완만한 회복과 이천이십삼 년 영 점 이 퍼센트의 기저효과로 인해서 이 점 사 퍼센트의 증가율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건설 투자는 주택 부문을 중심으로 한 건설 수주의 위축을 반영하여 일 점 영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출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품 수출이 완만한 회복세를 보이는 가운데 서비스 수출도 여행 수요의 점진적 회복에 따라 높은 증가세를 지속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경상수지는 수출이 회복세를 보이는 반면 내수 증가세가 둔화되면서 흑자폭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상품 수지는 상품 수출의 확대와 반도체 가격 상승에 따른 교역 조건 개선으로 이천이십삼 년보다 흑자폭이 확대된 사백오십육억 달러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서비스 본원 이전 소득 수지는 이천이십삼 년에 시행된 해외 배당 수입에 대한 법인세 감면의 영향으로 급증한 본원 소득 수지가 축소되면서 이천이십삼 년에 칠십사억 달러 흑자에서 삼십일억 달러 적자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경상수지는 이천이십삼 년인 삼백십구억 달러보다 흑자폭이 확대된 사백이십육억 달러를 기록할 전망으로, 어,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소비자 물가는 내수 증가세 둔화로 인해 이천이십삼 년 삼 점 육 퍼센트보다 낮은 이 점 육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근원 물가도 수요 둔화의 영향이 점차 반영되며 이천이십삼 년 삼 점 오 퍼센트보다 낮은 이 점 사 퍼센트의 상승을 기록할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취업자 수는 내수 증가세 둔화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삼십이만 명보다 축소된 이십일만 명으로 증가하고 실업률도 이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삼십 대 여성을 중심으로 노동 공급이 확대됨에 따라 이천이십사 년에도 취업자 수의 높은 증가세는 유지될 전망입니다. 지정학적 갈등 고조로 국제 유가가 급등하거나 중국의 부동산 경기가 급락하는 경우 우리 경제 회복이 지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여타 중동 지역으로 확산되면서 국제 유가가 급등할 경우 생산비용 상승과 실질소득 감소로 경기 회복이 지연될 수 있습니다. 또한 중국의 부동산 경기가 급락하면서 중국 건설업체의 재무 건전성이 악화되고 실물 투자가 크게 둔화하는 경우 우리 경제의 성장세가 둔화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예산안의 총 지출 증가율이 이천오 년 이후 최저 수준인 이 점 팔 퍼센트로 편성되었으나 총 수입 증가율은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로 예상됨에 따라 재정 수지 적자와 국가 채무 수준이 이천이십삼 년보다 확대될 전망입니다. 재정의 지속 가능성을 제고하기 위해 의무 지출을 포함한 전반적인 재정 지출에 대한 구조조정 방안을 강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가 상승률이 물가 안정 목표 이 퍼센트로 수렴할 수 있도록 현재의 긴축적인 기조를 당분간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가 상승세 흐름이 점진적으로 둔화되고는 있으나 아직까지는 물가 안정 목표를 상당폭 상회하고 있음을 감안하면 긴축적 기조가 유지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물가 상승률의 단기적 변동보다는 물가 상승세의 흐름이 물가 안정 목표에 수렴하도록 통화 정책을 수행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국가별 물가와 경기 상황 차이에 따른 기준금리 격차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우리나라 통화정책은 국내 물가와 경기 상황에 맞게 수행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물가 상승률이 물가 안정 목표를 상회하고 있으나 주요국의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는 낮은 편이며 물가 안정 목표에도 비교적 이른 시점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시 증가한 정책금융의 규모를 점진적으로 축소하고 재무위험 관리에 실패한 금융기관 및 기업을 구제하는 정책을 지향하여 자구적 노력을 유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중소기업, 개인 사업자 등 취약 부문에서 연체율이 상승하고 있으므로 금융기관의 손실 흡수 능력을 지속적으로 점검하여 향후 정책 개입의 필요성을 미연에 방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가계대출의 증가세를 억제하고 건전성을 관리하기 위해 각자의 상환 능력에 부합하는 수준으로 부채를 유도할 수 있도록 디에스알 규제의 예외 조항을 축소하고 스트레스 디에스알 규제를 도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경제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제 고금리가 유지될 것이기 때문에 좀 경제 전반에는 좀 경기 하방 압력이 여전히 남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만, 어, 반도체 우리가 수출 비중이 높은 반도체 부분에서, 어, 좀 경기가 올라올 것으로 이제 예상되기 때문에, 어, 우리 경제는 아주 완만한 속도로, 어, 회복되는 모습을 이제 보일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 올해랑 내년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어, 고금리가 좀 지속되면서 내수 중에서 특히 건설 부분이 좀 많이 위축될 것으로 보이고, 대신에 이제 올해에 비해서는 좀 수출이, 어, 내년에 좀 나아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 팔월 달에 전망과 좀 비교를 해서 말씀드리면 올해 성장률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내년 성장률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하향 조정을 했고, 물가 상승률은, 어, 바-, 반대로 올해 영 점 일 퍼센트 상향 조정했고 내년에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가 팔월 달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그 고금리 기조가 조금 장기화되고 시장 금리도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 이런 부분이 그 우리 경제 회복세를 조금 더 늦추는 그런 상황이 그 올해 내년까지 좀 이어질 것으로 봤기 때문에 성장률 조금 하향 조정을 했고, 어, 유가의 경우에는 저희가, 어, 애초에는 이제 올해 한 팔십 달러 내외, 내년 한 칠십오 달러 내외 이렇게 전제를 했습니다만, 어, 지금 전제를 좀 바꿔서 그 팔십오 달러 내외 올해 내년 모두 이렇게 해서 유가 전제를 좀 상향 조정하면서 그 물가 상승률도 조금 높였습니다.
반면에 이제 근원물가는 이제 올해 근원물가는 이제 유지를 했고, 이런 유가 상승이 내년에도 뭐 일부 반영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근원물가 상승률도 영 점 일 퍼센트 포인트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